이틀 동안 죽어 있었던 게 뭔 소리야.
아, 똑같이 물 땡땡하고.
어, 이틀 동안 왜 죽어 있었어?
아, 엄마한테 혼났어요.
어, 왜 혼났어?
아이, 뭐, 그냥. 아이, 항상 혼나요. 괜찮아요. 제 인생인 거지 뭐.
어.
엄마랑 대화를 앞으로 안 할까 봐요.
응? 뭘 안 한다고?
대화요.
아, 대화. 아, 그, 부모님밖에 네 편 없어. 거의 어지간해서. 나중에 사람이면. 자, 일단 진도 좀 나갑시다. 우리 저번에, 어, 우리가 저번에, 그, 어, 이제 백팔십일까지 했었죠, 저번에.
네.
예.
어, 백팔십이 진행해봅시다. 자, 백팔십이 페이지. 자, 대표 이 번 보면요. 자, 여기 어지간해서는 다 비슷해요. 자, 이, 마이너스 이, 그리고 마이너스 일, 삼, 그리고 삼, 이. 자, 얘네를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은 직각 이등변 삼각형임을 설명해요. 직각 이등변 삼각형인 거 알려면은 일단 변의 길이 패턴을 봐야겠죠. 피타고라스의 정리 성립하면은 뭐겠어? 직각인 거 확인할 수 있을 거고, 이등변 삼각형인 거는 변 길이 두 개가 같은 거 확인하면 될 거고. 그래서 길이를 직접 재보는 거죠. 지금 에이비씨 해가지고 이렇게 삼각형 된다는 소리잖아, 지금. 그래서 길이를 재봐야지, 이거 계산하려면. 자, 에이비 길이부터 계산합시다. 얘에서 얘 뺀 거의 제곱, 이 플러스 일의 제곱. 얘에서 얘 뺀 거의 제곱. 이렇게 되면서, 이거 계산하면 얼마죠? 구에다가, 어, 루트 삼십일, 아, 머리에, 머리 굳어가지고 계산도 안 된다. 구, 이십오, 삼십사. 자, 비씨도 해봅시다. 자, 비씨 거리. 루트 삼 플러스 일의 제곱, 얘에서 얘 뺀 거의 제곱, 삼 마이너스 이의 제곱. 자, 그러면은 얘는 또 어떻게 되죠? 십육에 일이니까 이거 루트 십칠 되죠. 씨에이도 볼게요. 자, 씨에이. 얘랑 얘 사이 거리 삼 마이너스 이의 제곱. 그리고 얘에서 얘 뺀 거 제곱, 이 플러스 이의 제곱. 이거 루트 십칠 나오네요. 아, 보니까 어때? 저는, 아, 너네가 더 심하겠구나. 너네가 처음 한 게 좋으니까 더 힘들지 않아요? 이런 소리 나오면은?
자, 지금 보면 어때? 비씨하고 씨에이하고 같고요. 그리고 씨에이의 제곱, 그리고 비씨의 제곱하면은 에이비의 제곱이 되기 때문에 어, 요거 두 개 확인했기 때문에 직각이등변 삼각형이라고 볼 수 있다. 되겠어요? 어, 그래서 이렇게 길이를 재보는 거다. 자, 그러면 유제 사 번 보세요. 유제 사 번은 어떻게 확인하면 되겠어? 또 변의 길이 두 개 같은 거 확인하면 되겠죠. 유제 오 번은? 유제 오 번은 피타고라스의 정리. 근데 각 B가 구십 도인 거 확인하려면은 어떻게 해야 돼? 각 B의 대변이 빗변인 거 확인까지 해야겠지? 그리고 유제 육 번 삼각형의 넓이 구하래. 한번 해보세요.
예.
어, 해봅시다. 아, 이거 내게 아니구나. 어쩐지.
생각보다 이렇게 되죠.
그게 아니 근데 띄우는 진짜 실력 아니야?
응.
좀 사이버트?
조금만.
A,
아니, K 이름.
루트 A, 제곱 에이씨
지훈아.
마이너스 이 제곱 마이너스.
지훈아?
조용히 하래.
아니, 말하면서 볼 수 있지.
저 시끄러워.
너 지금 뭐 하고 있냐고. 아, 에이씨.
시끄럽다고.
이
아니, 바로 모르고요. 일 학년은 그
뭐야?
부분은 그 애들
갑자기 아, 사. 에? 십육.
야,
알겠어. 갑자기 어떻게 구하는지 까먹었어.
얘네들은 이제 제가 모르게
응. 사네. 이게? 그래서 뭐야? 모르지?
어쩌라는 거야?
그 다음에 비씨.
아, 예, 그래서 지금 혹시 다른 애들은 알겠습니다.
일 번 씨.
안녕하세요.
이걸 내가 어떻게 알아?
닥쳤으면 좋겠다.
자, 어쩌라는 거야?
닥쳤으면 좋겠다.
자, 그러면은
응, 닥쳤으면 좋겠다고.
아니, 사지. 아, 머리가 굳었나?
족발 같은.
족발 같다고?
응, 네 얼굴 족발.
귀가 어떻게 된 거야?
맞아.
그러면은 사, 사, 오?
에휴, 이제 저는 들은 적도 없는.
야, 에이씨의 길이가 케이제곱 마이너스 사 케이 플러스 팔인데? 너무 이상하지 않냐? 누가 봐도 이게 답이 아닌데? 이렇게 해서 어떻게?
몰라.
뭐야, 무슨야?
아, 저 답도 없는 년 저거 어떡하지?
너, 너 이렇게 나왔지?
안 되면 물어보세요.
네.
종민이는 내일 뭐 지방 가?
네.
그래? 어, 진짜 가신대?
네.
그 집합 금지인데?
그리고 금요일 날 온다는데요?
어?
멋있다.
어, 그래요?
멋있다.
어. <laughs> 하긴 안 걸리면 되는 거니까.
진짜 난 좀 나갔으면 좋겠는데 난 집에 있기가 싫어.
아,
음.
끔찍해.
그 막내 이모한테 간다해.
웃기지 마. 거기도 싫어.
네, 일단 알겠습니다.
피, 피곤해.
뭐야? 이게 뭐야?
아이고.
이게 한숨이야.
네가 내, 내 한숨을 그렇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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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풀어봐. 어, 시간이 풀어봐.
왜?
이따
안녕하세요.
씨발, 이게 위에 거를 가르쳐줘. 아, 내가 잘못하고 있구나. 위에 걸 보면서 다른, 다른 페이지 보시고 있었네? 어머나.
조용히 하면 안 돼?
바보 같은 지금. 난 바보야.
그래, 이 병신 같은 년아. 닥치라고.
알겠어. 그쵸. 알았어.
넌 너무 많이 가네.
응, 응.
음...
이걸 이렇게 가자고? 팔십?
사십 나오는데?
그다음에 이십.
이등변 삼각형 <laughs> 어떻게 구하는지 기억 안 나.
아니, 위에 여기서 꼭 알아도 돼.
응?
왜? 뭐 이상해?
응?
아니, 바로
어, 생각보다 오래 걸리네.
음.
시간 더 필요하신 분? 그러면은 질문 없어요? 어, 그러면 다음 거 합시다. 자, 대표 삼 번 한번 보시죠. 대표 삼 번 보면은, 자, A가 일 콤마 삼이고요. 오 콤마 마이너스 일. 자, 얘네 둘하고 같은 거리에 있는 X축 위의 점 P래요. 자, 이게 뭔 말이냐면은, 그냥 봐서는 잘 모르겠으니까 한번 찍어봅시다. 일 콤마 삼, 그리고 오 콤마 마이너스 일 이렇게 점 찍었어요. 진짜? 나 제대로 쓴 거 맞아? 어, 진짜네? 자, 그래가지고 X축 위에 점 하나가 있을 거래. 근데 거리가 같대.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여기쯤 X축 위에 점 하나 있어가지고 이 길이랑 이 길이랑 같대. 이 말이거든요. 자, 그래가지고 <laughs> 여기가 A, 여기가 B인데 지금 여기는 X축 위에 좌표니까 이거 A, 영이라고 해도 괜찮을까요? X좌표는 뭔지 모르니까. 그죠? 그래가지고 요거 거리 같다고 해줘야 되니까 식을 세워주면 되겠죠. 요거하고 요게 같다. 그래서 이거 식 씁시다. 얘랑 얘랑 거리 재면은 루트 어떻게 되는 거야? 얘에서 얘 뺀 거의 제곱, a 마이너스 일의 제곱, 또 얘에서 얘 뺀 거의 제곱, 삼 마이너스 영의 제곱, 루트 피비, 피비도 얘랑 B 사이 거리 a 마이너스 오의 제곱, 그리고 얘에서 얘 뺀 거의 제곱, 영 플러스 일의 제곱. 이거 계산하면 A 나오겠죠? 양변 제곱에서 A제곱 지우고 A에 대한 일 차 방정식. 어. 자, 다음은 이 번 한번 볼게요. 자, A라는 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오 콤마 이, 그리고 B라는 애가 마이너스 일 콤마 사. 자, 같은 거리에 있는 직선 위의 점. 자, 뭔 말이냐면요. 자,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이라고 이렇게 있대. 이거 얘가 y절편이라서 여기 이 지나고 기울기가 음수면 이렇게 내려가는 형태로 그려지는 거 알아요?
자, 그러면은 지금 마이너스 오 콤마 이면은 뭐 한 여기쯤 있겠지? 마이너스 오 콤마 이. 그리고 마이너스 일 콤마 사. 자, 마이너스 일 콤마 사가 이게 아래에 있을지 위에 있을지 한번 검증해 볼게. 여기다가 마이너스 일 넣으면 삼이지. 여기 요 자리가 마이너스 일 넣으면 여기가 삼이란 말이야. 그러면은 마이너스 일 콤마 사면은 여기보다 좀 더 위에 있는 요 자리라고요. 이 자리가 B고 이 자리가 A라고. 이런 식이거든. 자, 그런데 얘가 지금 바라는 게 뭐냐면은 여기 위에 어떤 점이 이런 식으로 있을 거래. 이 직선 위에 점이 있을 거래. 근데 그 점 좌표가 뭐라고 그랬어? P. 요 노란 점 P가 이 거리랑 이 거리랑 해보니까 같을 거래. 거리를 재면. 그러면은 여기 얘는 어떻게 잡아야 되는 거야? 여기 좌표 뭔지 몰라서 A라고 놓으면 얘는 A, 마이너스 A 플러스 이겠어요. 왜? A를 여기다 집어넣으면 Y좌표가 이거니까. 됐어요? 이렇게 나한테. 그러면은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또 거리 같다고 식을 세웁시다. 어떻게 세워요? 에이피, P, B 거리 같다고 잡고요. 그래서 루트 A하고 P 사이 거리, 얘랑 얘 사이 거리 빼서 제곱합시다. A 플러스 오의 제곱, 또 얘에서 얘 뺀 거의 제곱, 그러면은 A 제곱 되겠네요. 자, 피비. 자, P랑 B랑 또 거리재는 P랑 B랑 거리인 A 플러스 일의 제곱, 그리고 얘에서 얘 뺀 거의 제곱, 이 플러스 A의 제곱. 어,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어, 요것도 마찬가지로 계산하면은 또 A 나오겠죠. 이거 혹시 계산도 해줘요? 계산해줘요? 필요한가요? 어, 그러면 요거까지 해가지고 계산해보세요. 음, 그 밑에 풀어보시고, 그 요것도 계산 마무리 해보시고, 그 시간 여섯 시 되면은 그 뭐야, 그 만약에 다 안 풀려져 있으면은 저쪽 넘어가서 마저 요거 여기 밑에까지 계산 끝내서 오세요. 이따 질문 받고 바로 진행하게. 그 오늘은 어지간해서는 평면좌표 끝낼 겁니다.
응. 너무 많이 남았는데.
응? 음, 다 못 끝낼 수도 있지 뭐.
음. 이차 방정식이 시험이 좀 어려웠어요?
좀, 좀 있던데요, 나이도.
아, 그래? 근데, 근데 다시 풀어보면 이해 갔어? 해설 보고?
네.
네.
아, 그거, 그럼 괜찮아요. 어, 지훈이는 계속 잘 보네? 어, 이유가 뭘까요? 열심히 해서인가?
제가 좀 열심히 했죠.
웃기고 있네.
음, 그, 아니, 아니, 계속 잘 보는데?
아니, 그렇게 돌아올 것까지는 아니, 아니지 않니? 아니, 내가 열심히 했다는데.
어, 어,
아니, 진짜 어이가 없네.
뭔가 있어.
맞아.
아, 근데 왜 그래? 이게 의심을 해?
아니, 잘, 잘, 잘 봤어.
아니, 나는 뭐 잘하면 안 되는 거야? 아, 짜증나.
음,
아니,
이수,
왜
음.
저로 넘어갑시다.
알았어, 그만 얘기해.
왜 계속
알았어, 알았어. 잘했어, 잘했어.
좀 어이가
음,
아이고,
안 드시고 다니네.
어,
주어져.
어, 일단 가.
아직기도 바쁜데 뭘 줘.
아,
어, 일단 그냥 가. 내가 할게.
저는.